복서 문제 터지기 전엔 링스의 우세를 예측하는 쪽이 많았죠. 원래 오조 원짜리 계약인데 새로 집권한 호주 정부가 사업을 축소해서 현재 규모이고 실제로 호주 지상 전력 규모 대비 사업 규모가 너무 크다는 지적들이 있었던 게 사실이긴 함. 다음은 오늘 주제에 대한 주요 내용입니다. 구월 말 발표를 앞두고 있는 최대 이십조 원 규모의 호주 차세대 보병 전투장갑차 계약에서 한화디펜스의 레드백 선정 가능성이 대폭 높아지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한화디펜스는 팔월 폴란드의 삼조 이천억 원 규모의 자주포 일 차 공급 계약을 체결한 데 이어 최대 이십조 원 규모로 예상되는 호주 장갑차 수출 사업에서도 초대형 잭팟을 눈앞에 두게 되었는데요. 지난 팔월 폴란드 정부와 약 이십조 원 규모의 전차 자주포 경공격기 수출 기본 계약을 맺은 K방산이 본격적으로 글로벌 시장 공략에 속도를 더해가는 모양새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삼십일일 엄동환 방위사업청장이 국방위원회 전체 회의에 출석해 한화디펜스가 개발한 레드백 장갑차가 호주로 수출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희소식을 전했는데요. 정부의 예상과 같이 한화디펜스의 레드백이 최종 계약에 이를 경우 규모는 최소 수백 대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전투장갑차 레드백은 이천십구 년 영국 에이젝스, 에이젝스와 스웨덴 씨브이 구십 등 쟁쟁한 후보들을 모두 따돌리고 독일 라인메탈의 링스와 최종 후보에 선정되면서 기대감을 높여왔는데요. 그런데 최근 독일 라인메탈의 링스의 다수의 기체 결함이 발견됨은 물론 사업상 협의 문제까지 난항을 겪게 되자 앞서 호주 국방부가 요구로 했던 매우 까다로운 조건의 대부분을 이행하지 못할 수 있다는 호주 현지 군사 전문 매체들의 우려가 속출하면서 현재 한화디펜스의 레드백이 최종 선택을 받게 될 것이라는 긍정적 전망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얼마 전 호주 현지 방송사 에이비씨의 단독 보도를 통해 독일 라인메탈이 진행 중인 호주 육군의 차세대 차륜형 장갑차 사업 랜드 사백이 단계가 큰 위기에 봉착했다. 기사를 대서특필하면서부터 호주 현지의 여론은 백팔십 도 뒤집히기 시작했는데요. 앞서 호주 국방부는 오십육억 호주 달러, 한화로 약 오조 천억 원이 넘는 예산을 들여 육군이 운용 중인 엘에이브이 이십오 차륜형 장갑차를 대체하기 위한 랜드 사백이 단계 사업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지난 이천십팔 년 독일 라인메탈 디펜스의 복서 장갑차가 선정됐고 총 이백십일 대가 도입될 계획이었는데요. 그러나 에이비씨에서 호주 육군에 도입된 복서 장갑차에 여러 가지 치명적인 문제점들이 발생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부터 상황이 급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복서 장갑차에 장착된 포탑이 너무 무거워서 대전차 미사일을 방어하는 능동 방어 체계와 적 전차나 장갑차를 원거리에서 공격할 수 있는 대전차 미사일을 추가로 장착할 수 없다는 매우 치명적인 단점들이 지적된 것이었는데요.
적 전차나 장갑차를 원거리에서 공격할 수 있는 대전차 미사일을 추가로 장착할 수 없다는 드론 격추의 필수적인 장비로 꼽히고 있기 때문에 논란은 급속도로 확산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독일 라인메탈 디펜스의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는 오직 독일에서 만들어진 기관포탄만 운용할 수 있다는 까다롭고 제한적인 조건들과 함께 타이어 역시 유럽에서 맞춤 제작한 것만 사용할 수 있다는 갑질 아닌 갑질이 밝혀지게 되면서 논란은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결국 해당 보도를 통해 현지 여론의 분위기는 급격하게 독일 라인메탈 디펜스의 체계 합능력이 의심된다. 매우 심각한 부정적 의견이 중론으로 자리잡기 시작했고, 실제 익명의 호주 국방부 관계자 다수와 현지 방위산업계 관계자들은 이때부터 이번 사업의 방향성을 전면 수정할 필요성이 있다는 우려를 제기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최근의 무기체계들은 각각의 시스템들이 따로 운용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유기적인 통합 시스템 체계로 운용되고 있는데요. 때문에 체계합 능력은 현대전에서 결코 빼놓을 수 없는 핵심 요소로 꼽히고 있습니다. 특히 호주 국방부가 현지 매체의 보도에 더욱 날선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은 호주 육군의 복서 장갑차에서 발생한 문제는 향후 레드백과 함께 최종 후보에 선정된 링스에서도 똑같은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분석이 속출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링스는 복서 장갑차와 동일한 기관포를 사용하고 있고 포탑 역시 독일 라인메탈이 제작한 것을 장착하고 있어 이 같은 심각한 우려가 속출하고 있었던 것이었는데요. 반면 레드백의 경우 호주군이 채택한 아이언피스트 능동방어 체계와 스파이크 대전차 미사일을 만드는 이스라엘 엘빗사가 파트너사로 참여하고 있어 체계 통합 능력 면에서 압도적으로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은 바 있습니다. 또한 레드백 장갑차에 사용되는 티 이천 포탑 역시 호주 이오에스사와 이스라엘 엘빗사가 공동 개발했는데요. 특히 레드백에 사용되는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는 부시마스터 엠케이 사십사 에스로 세계 여러 나라에서 생산된 기관포탄과 호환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사십이 톤의 중량으로 포장도로에서의 최대 속력이 육십오 킬로미터, 비포장도로에선 사십삼 킬로미터에 이르며 엔진과 변속기 역시 국산 명품 자주포 케이 구 자주포를 기반으로 개발된 것으로 유명하죠. 외관은 철제 궤도가 아닌 고무 궤도로 구성돼 있어 무려 오천 킬로미터의 이동이 거뜬할 정도의 내구성을 갖췄고 파손 시에도 기존 철제 궤도보다 빠른 수리가 용이해 현재 호주 육군뿐만 아니라 전 세계 많은 국가들에서 이 고무 궤도의 도입을 매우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정적으로 레드백에는 삼십 밀리미터 포탑, 대전차 미사일 원격 사격 통제 시스템이 적용돼 방어 능력 면에서 매우 압도적인 성능을 보이고 있다는 외신과 군사 전문 매체들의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 전장에서는 위협을 빠르게 탐지해 제거하고 실질적으로 제거가 안 된다면 차량 자체가 방호를 해서 승무원들의 생존성을 극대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레드백에는 상황인식 카메라가 탑재돼 승무원들이 밖으로 나가 시야를 확보하지 않아도 내부에서 삼백육십 도 전방향을 감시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차체 외부의 차량에서 발생하는 열을 없애는 장치가 장착돼 적군이 적외선 열감지 카메라를 사용하더라도 차량의 형태가 불분명하게 포착되는 첨단 스텔스 기능까지 갖추고 있죠. 특히 최근 레드백은 호주뿐만이 아닌 이미 한국산 무기를 대량으로 구매해 큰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는 폴란드와 노르웨이까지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어 만약 호주 육군이 이번 기회를 놓치게 된다면 향후 레드백을 도입하고 싶어도 가장 후순위로 밀리게 되는 치명적인 방위 공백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현재 다수의 외신들과 우리 국방부는 호주 육군의 레드백 도입 사업을 매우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폴란드와의 대규모 방산 협력 이후 줄줄이 이어지고 있는 호주, 노르웨이, 사우디아라비아 등 다수의 쟁쟁한 방산 협력 소식들이 모두 예고편 수준에 불과할 수 있다는 엄청난 소식이 전해지며 전 세계가 K방산을 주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건의 발단은 사업비 사백오십억 달러, 약 육십조 팔천억 원, 의 미 육군 브래들리 보병장갑차를 대체할 삼천오백 대 규모의 장갑차 사업, 이른바 오엠에프브이 프로그램의 시제 차량 제작 경쟁이 본격화되면서부터 시작되었는데요. 그런데 이 중 우리나라 한화디펜스의 예즈 이십일 레드백 장갑차가 이 초대형 사업을 앞두고 발표한 역대급 폭탄 선언으로 인해 현재 미 육군 차세대 장갑차 교체 사업에 매우 강력한 후보군으로 떠오르며 전 세계적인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최근 미 육군이 자국의 브래들리 보병 전투장갑차 삼천오백 대 대체를 위한 오엠에프브이 사업의 삼 단계 경쟁이 본격화됐음을 알렸는데요. 앞서 미 육군은 지난해 오엠에프브이 사업의 이 단계 개념 설계, 과제 참가, 사업자로 다섯 개 업체를 선정했습니다. 이번 단계는 총 사 단계로 진행되는 엠에프브이 사업의 상세 설계와 시제 차량 제작, 이 두 단계를 순차적으로 진행하는 본사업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초 이 사업은 이천이십 년 일월 미국 레이시온과 독일 라인메탈의 컨소시엄이 공동 출품한 링스 케이에프 사십일 모델과 미국 제너럴 다이나믹스가 출품한 그리핀 삼가 최종 후보로 선정되었지만 라인메탈이 미 육군 시험평가 일정에 맞춰 시제 차량을 납품하지 못해 실격 처리된 데 이어 그리핀 삼 역시 심각한 성능 부족으로 최종 채택이 불발되면서 지난해 봄 다시금 입찰 공고가 나와 현재 새로운 경쟁업체들과의 치열한 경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에 앞선 이유로 사업 자체가 엎어져 버린 오엠에프브이 사업을 되살리기 위해 미 육군은 지난해 칠월 새로운 다섯 개의 업체를 선정했다고 전했는데요.
여기에는 납기 지연으로 고배를 마셨던 라인메탈이 미국의 별도 법인을 설립해 케이에프 사십일을 다시 출품했고, 제너럴 다이나믹스 역시 그리핀 삼를 보강해 다시금 출품했습니다. 또한 베시스템스 미국 법인과 포인트블랭크 엔터프라이즈는 완전한 신규 설계안을 제시했고, 오시코시는 한화디펜스와 손잡고 에즈 이십일 레드백의 미국형 개량 모델을 제안했습니다. 현재 미 육군은 각 업체의 사십 오십 톤급의 전투 중량, 최소 삼십 톤부터 오십 밀리미터 기관포, 여섯 명의 포병과 두 명의 승무원 탑승 공간, 완전 모듈화 설계와 개방형 아키텍처 기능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 과정에서 레드백은 골격부터 외형까지 미군이 요구로 하는 새로운 체계로의 변환을 예고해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미 육군의 오엠에프브이 요구사항은 현존하는 모든 유형의 포병전 투차량을 능가하는 압도적인 성능의 괴물 장갑차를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히고 있는데요. 심지어 이번 사업은 미국이 중국이나 러시아와의 전면전을 염두하지 않았을 당시 계획했던 사업이기 때문에 최근 급격하게 악화일로를 걷기 시작한 중국과 러시아의 압박 속에서 지금도 무려 육십조 원 이상의 천문학적인 자금이 투입될 예정인 사업의 규모가 이들과의 전면전을 염두해 더욱더 확장될 수 있다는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다수의 해외 군사 전문가들까지도 레드백의 가능성을 눈여겨보기 시작한 데에는 당초 이 사업이 최초로 진행됐을 당시만 해도 레드백이 만들어지지도 않아 출품을 하지 못했었지만 이제는 엄연히 글로벌 방산 선진국들 사이에서도 엄청난 경쟁력을 띠고 있는 한국 방산업계를 결코 무시할 수가 없어졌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미 앞서 가장 유력한 후보군이었던 제너럴 다이나믹스와 라인메탈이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여준 데 이어 호주 육군이 레드백을 선정할 수 있다는 가능성까지 높아지며 레드백을 바라보는 미 육군의 시선이 달라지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일각에선 지나친 기대는 결코 금물이라는 분석도 나오고는 있지만 이번 사업에서 우리나라의 레드백이 최종 선정을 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사실상 개발이 완료된 지 얼마 되지 않은 레드백이 업계 최강의 경쟁자들과 함께 미국 방산시장에서 치열한 경쟁 구도를 갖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홍보 효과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호주에 이어 최근 레드백에 대한 지대한 관심을 드러내고 있는 폴란드와 노르웨이까지 수출이 확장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분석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현재 글로벌 방산업계의 초신성으로 도약하고 있는 우리 방산업계는 불행 중 다행으로 북한이라는 실존적 위협이 존재해 기존 무기체계가 쉽사리 단종될 리 없고 지속적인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는 장점을 바탕으로 글로벌 방산시장을 공략해 우리가 그토록 염원해오던 규모의 경제를 실현할 수 있다는 매우 긍정적인 전망까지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더해 단순히 무기를 판매해 얻는 수익뿐만 아니라 수출된 무기를 지속적으로 수리하고 정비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애프터마켓 시장 역시 수출 잭팟을 넘어서는 매우 큰 성과를 가져다 줄 수 있게 되는데요. 실제로 최근 방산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올해 일, 칠월 한국 방산기업이 체결한 주요 수출 계약의 총규모는 약 이십육조 원으로 추산되고 있으며 이들 제품의 향후 애프터마켓 규모는 수출 금액보다 더 큰 삼십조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전망된다고 분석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부품 생산에 참여하는 중소협력업체가 최소 삼백여 개에 이를 전망이어서 방산 수출 확대와 애프터마켓 활성화로 기대할 수 있는 경제적 파급 효과는 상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처럼 현재 세계 방산 수출국 오 위권 안으로 진입이 확실시해지는 우리나라 방산업계가 이번 기회를 더욱 살려 미국과 같은 글로벌 방산 선진국으로 거듭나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시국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호주는 케이 나인 시험평가해놓고도 계약을 하지 않고 십 년 동안 간보다가 전세계 점유율이 오십 넘어가는 시점에서 있니? 중국의 위협이 높아지자 계약을 서둘러 해서 솔직히 찝찝한 고객이다. 이번 가을에 레드백 계약을 하지 않으면 이천삼십 년 이후 공급 대상으로 밀어두고 이십 퍼센트 가격 페널티를 부과해서 버르장머리를 고쳐놔야 한다. 이 차 대전 당시 독일 전차, 장갑차의 포스는 대단했지만 반대로 불량률이나 생산성은 미국, 소련제 전차에 많이 떨어졌다. 독일제는 고성능이지만 작동의 신뢰성이 떨어지고 불량률이 높다는 거. 대한민국이 글로벌 방산 선진국 삼 위 안에 들어갈 때까지 총력 돌진합시다. 그래야 수백 개 납품 중소기업이 강소기업으로 거듭나게 되도록 응원합니다.